자, 선상용 대부실이 받침대 소개합니다. 아, 직접 자작, 제, 제작을 했고요. 전부, 전부 다 시, 아, 사이즈는 십 파이입니다. 십 파이. 아, 낚시하는 각도에 따라서 원터치로 낚싯대 회전, 회전이 되고요. 원하는 각도에 회전이 되고요. 어, 앞에, 앞에 요 받침대도 조금씩 움직입니다. 아, 여러 낚싯대 사이즈마다 높이가 틀리기 때문에 아, 요 부분이 전체로 골고루 접 아래쪽에 딱 받쳐줘야 아, 낚싯대 여기가 대물물을 쓸 때 파이팅 할 때 요 부분이 안 부러집니다. 요 부분이. 어, 그래서 요거를 조금 움직이게 해놨습니다. 아, 낚싯대마다 사이즈가 높이가 틀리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씩 움직이게 해놨고 설계가 되고요. 어, 배 난간대에 선상배 보면 어, 대물 물고 이 앞쪽에서 배 밑으로 쳐박으면은 이것이 회전해 갖고 밑으로 꼬꾸라지는데, 꼬꾸라진 걸 방지하기 위해서 스테인리스 체인으로 배 밑 아래쪽에 묶어 가지고 타이트하게 나사를 쪼고 장력 조절하게 해놨고요. 어, 원터치 버튼식입니다. 어, 요거는 사이즈는 아래쪽에 음, 팔 파이입니다. 팔 파이 유격 없이, 유격 없이 해놨습니다. 아, 이거는 국산 두, 국산 그 받침대 방아쇠 사용하면 됩니다. 일산 제일정공거나 국산 사용하면 됩니다. 고기 큰 거 물면은 요대로 안전하니까 아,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. 고기 힘 빠질 때까지 무리하게 뽑아 갖고 낚시 들어가고 파이팅 할 필요 없고, 전동릴이나 장구통릴 들고 가만히 놔두면 됩니다. 고기 힘 빠지면은 조금씩 조금씩 감아들이면 됩니다. 대물 부실이 백삼십 넘어갈 때는 고기하고 맞대결 해갖고는 잘못하면 부상 입을 수 있으니까 이대로 거쳐 놓으면 튼튼합니다. 요 체인을 타이트하게 놓으면 절대 앞으로 낚싯대 숙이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들었다 놨다 이렇게 여기 뭐 들어 이렇게 해가지고 고기에 힘 빼면 됩니다. 고기 힘 빠지면은 다 빠졌다 싶으면 이제 방아쇠 당겨 가지고, 아, 방아쇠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, 어, 파이팅 하면 되고요. 자, 요도 원하는 각도에 따라서 좌우로, 예, 이렇게 좌우로 작동됩니다. 딸깍 걸리면 락 걸리면은 그래 됩니다. 예. 앞으로는, 앞으로 이렇게 꼬꾸라지지는 않습니다. 절대로. 예.